어, 이거는 제가 멍청한 건지 제가 호구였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 같이 춤추던 선생님께서 이제 일을 소개시켜 줬어요.
음, 음.
그 원장님 여기 학원 원장님이 있는데 가서 일을 해봐라. 그래서 갔는데 이제 계약서를 제대로 이렇게 쓰진 않았죠. 그냥 구두 계약으로 그냥 말을 하고 이제 일을 시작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언제 월급 나온다 뭐 이런 얘기 하고 나서 일을 하는데 20%를 자꾸 떼는 거예요. 그쪽에서 20%를, 네, 월급에서 20%를 자꾸 떼가는 거예요.
월급에서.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게 원래 이런 건가? 그러니까 뭔가 말을 물어보기도 이 왜 20%를 떼는지도 그때 당시에는 몰랐고 물어보기도 뭔가 무섭고
근데 떼는지는 어떻게 알았어요?
월급이 그 원장님이 소개시켜준 다른 곳에서 일을 하는데 그 소개시켜준 다른 A라는 곳에서 나한테 월급이 들어와요.
음, 음.
이거를 이제 자꾸 원장이 20%를 얼마큼을 달라라고 매번 말을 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항상 줬죠. <laughs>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줬어요.
호구가 맞았네.
<laughs> 네, 아무 생각, <laughs> 네, 아무 생각 없이.
아까 맞고 다니기도 하고 막. 맞고 돈 뺏기고.
그러니까요, 호구인가 봐.
<laughs>
<laughs> 아, 근데 이게 뭐, 왜 이만큼 떼는 건지 물어볼 법도 한데 뭔가 무서웠어요. 그때 21살 때, 20살 때 나는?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말 못하고 그냥 이러고 있다가 이제 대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뭐 교수님이라든지 학교 언니라든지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자꾸 나한테 왜 20%씩이나 떼? 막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용기 내서 원장님께 얘기를 해봤더니 사실 우리 쪽이 에이전시다. 그러니까 너가 에이전시를 통해서 그쪽 회사에 들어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만큼을 우리한테 줘야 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때도 아, 에이전시니까 원래 이만큼 떼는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또 넘어갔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한참 지나서 언니가 그 일 어떻게 됐어? 대학교 언니가 물어봤는데 아, 원래 에이전시여서 이만큼 떼는 거래요. 근데 20%나 뗀다고? <laughs> 막 이러면서 이상하다고 물어보라고 20%씩이나 떼는 게 이상하다. 이런 식으로 자꾸 말을 하길래 또 한 번 이제 물어봤죠. 학원 원래 다니던 선생님한테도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 뭐 약간 댄스 쪽이나 이런 체육 쪽은 원래 이만큼 하는 거라고.
원래가 어딨어요? 계약서도 안 썼는데.
근데 뭐
그러니까 본인이 호구라 그렇게 당한 거잖아. <laughs> 20살, 21살 때.
근데 뭐 달라고 하니까 뭐 줘야죠. <laughs> 내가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약간 막 아니 좀 불공평하다. 원래 20%씩이나 떼냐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약간 무섭기도 하고.
그럼 다른 선생님한테 물어봤을 때 그분들도 20%를 떼갔나요?
네, 옛날에는 그랬대요. 나도 뭐, 그러니까 선생님한테 내가 알고 있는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그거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거야. 체육 쪽이나 무용 쪽에서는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거야. 나도 선생님도 어렸을 때 일을 했을 때 항상 그렇게 뗐었어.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 선생님도 호구 아니었나요, 혹시?
<laughs> 이렇게 무용인들은 다 호구인가요?
학생, 학생 가르칠 때 맞고 다니고? 그 에이전시 호구만 있나요, 혹시? <laughs>
아니, 제가 제일 호구인가 봐요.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아직도 그 에이전시 다닌다고 하지 않았어?
네, 맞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제가 말을.
네.
<laughs>
아, 안 보실 거예요. 그쵸? 네, 안 보실 거예요.
음, 음.
<laughs>
<clears throat>